나나, 나나 화났어?
그냥 졸린 것 같은데?
아침부터 엄마만 쫄쫄쫄쫄 쫓아다니는데 엄마가 문을 안 열어줘요? 아이고, 삐져갖고 벽 보고 있는 애들같이. 나나! <laughs> 어떡하라고? 나나, 문 열어. 응, 나가자, 나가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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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, 아이고, 나가자. 아이고, 나가자, 우리 나나. 하고 나가자. 응? 이거 하고 나가. 응? 이거 하고 나가자. 잠깐만. 어휴, 나나가 마농이보다 목이 굵으시네. <laughs> 자, 됐다. 나가자. 나가세요. 응? 응. 이렇게 용감하게 나오려고 그러더니 나오니까 또 <laughs> 살짝 쫄았어? 응? 아빠한테 안겨서 나오는 거랑 느낌이 달라? 아, 그래. 천천히 해봐. 응?
퍼복 자세.
보복자세. 아빠한테 안겨서는 아주 용감무쌍하더니만. 짧은 다리가 소멸됐어. 안 그래도 짧은. 점점 자신감이 있어지는데 걸음걸이에서? 응?
오, 오, 성큼 성큼. 아니, 아니! <laughs> 어머, 어떡해. 어머, 너무했어. 어떡해? 어머, 죽어. 어떡해, 나나야. 진짜. 끈 갖고 노는 거야, 진짜.
갑자기 끈 갖고 너무 가쁜.
가쁜, 응? 백일홍을 지려밟고는 기분이 좋아졌어? 어머! <laughs> 진짜. 신났어, 신났어. 어, 어, 용감. 어디까지 가세요? <laughs> 아, 그렇게 좋아, 우리 나나. 아니. 아우, 좋아. 스텝이 엄청 빨라졌는데? 응? 아니요, 아가씨. 오. 아몽이도 거기 좋아하던데. 어, 바빠, 바빠. <laughs> 너무 바빠.
어디가 어디가?
어디 <laughs> 일로 와. 옳지. 일로 와. 옳지. 응. 일로 와. 들어갔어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엄마 뛰어볼까, 한번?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기분이 엄청 좋아. 나 저런 거 처음 봤어, 나나가.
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 이거 너무 좋아. 부럽.
부러워하는 두 아저씨들.
나는 펄쩍펄쩍 뛰었어? 또 가자. 옳지, 옳지. 이리 와, 이리 와. 나나 이리.
어디가? 반대로 가.
어?
반대로 가.
반대로 갈 거야, 나나? 너무 신났어, 지금. 참 큰 새소리네. 어딨어, 새가? 아, 왜 꼭 그렇게 S자로. 아, 이제 갈 거야? 들어갈까? 응.
올라가. 어이구, 이제 들어갈 거야? 자, 올라가.
다리가 너무 짧아.
들어가자. 들어오세요. 올라가자. 아니야. 조금 더 놀 거야.
웅성웅성. <laughs> 나는 나는 언제?
너네는 쫄아서 못할걸? 난 할머니는 엄청 용감해서 잘하는 거지. 아우, 좋아. 에헤이. 야, 마농이는 무서워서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어. 녀석아. 나는 엄마가 운동했네, 아침 운동. 이 발로는 안 들어갈 거지? 나나 발로 들어갈 수 있겠어? 자, 올라. 올라. 나나 올라. 오, 힘주는 거 봐. 올라. 옳지. 아이, 착해. 올라. 아이, 착해. 아이고, 잘하네. 올라. 올라. 저 인간들이랑 <laughs> 또 만나야 되나? <laughs> 자, 올라. 안 올 거래. 다리, 뒷다리 올리고 지금 꼼짝도 안 하고 있어. 갈까 말까? 나나 올라. 나나?
우글우글.
비켜줘.
우글우글.
비켜줘. 나나 이모 들어간다. <laughs> 애들 무서워서 못 나와.
젬마, 나오고 싶어, 우리 젬마.
다른 애들 다 들어가는데 얘 끝까지 남아있네.
우리 젬마는 아주 조그만 몸에 포부가 아주 크지요? 다음에 엄마가 한번 해줄게. 할 수 있을까? 우리 젬마. 나나 발 씻자. 씻었어. 마지막 하나. 이거 기다려. 응, 됐다. 아이고 이뻐.
나나는 씻을 때가 아직 안 됐어요?
아직 안 됐어요. 우리 나나는 털이 짧아서 목욕 자주 안 해도 돼요. 줄, 물 먹고 싶어? 알았어, 좀 기다려봐. 응, 물 마셔.